사소한 탄생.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물과 만나는데요. 혹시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물들이 어떻게 탄생했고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궁금했던 적 없으신가요? 사물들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 사소한 탄생. 사소하지만 알고 싶은 그들의 이야기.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달콤한 디저트입니다.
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사물은 바로 아이스크림 콘입니다. 중국인들은 이미 수천 년 전에 차갑게 열린 디저트를 만들어 먹었고 조지 워싱턴도 아이스크림을 좋아했는데요. 하지만 아이스크림 콘이 인기를 얻게 된 건 1904년 이후의 일이었습니다. 1904년 세인트루이스 세계박람회에서 두 식품 판매상이 서로 가까운 곳에 가판대를 열게 되죠. 한 가판대에서 하미는 아주 얇은 페르시아 와플인 잘라비아를, 근처 가판대에서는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었습니다. 더운 날씨 탓에 아이스크림 판매상의 그릇이 금방 동이 났는데요. 하미는 재빨리 와플 하나를 원뿔 모양으로 만든 다음 그 위에 아이스크림을 올리죠. 이것이 큰 인기를 끌었고 우리가 아는 콘 아이스크림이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일이 술술 풀려갈 때, 이제부터 모든 내 멋대로 맘먹을 때, 아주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세상에 나 힘도 안 줬는데 쾌변 보너스 휴가 떠날 때, 사랑하는 그대도 함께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또 왜 그러는데 뭐가 못마땅한데 할 말 있으면
방금 들려드린 이야기가 일반적으로 알려진 아이스크림 콘의 비하인드 스토리지만 하미와 비슷한 생각을 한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뉴욕시에서 손수레를 밀고 다니며 레몬 얼음을 콘에 담아 팔던 이탈로 마르치오니라는 이탈리아 사람인데요. 처음에는 종이로 된 콘을 사용하다 빵으로 만든 콘으로 바꾸게 되고 결국 1903년 9월 특허를 신청해 12월에 특허를 받습니다. 이것은 세인트루이스 세계 박람회가 시작되기 6개월 전의 일이죠. 하미와 마르치오니 둘 다 아이스크림 콘이라는 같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것인데요. 먼저 만든 것은 마르치오니가 맞습니다. 하지만 세인트루이스 세계 박람회에서 하미의 콘을 맛본 수많은 사람들이 없었다면 지금만큼 유명하지는 않았을지도 모르겠네요.
나 좋다는 사람 많이 좀 섰어.
간다는 사람 잡지 않아 어디 한번 잘해봐.
근데 그놈의 정이 뭔지 내 뜻대로 안 돼. 맘은 끝인데 몸이 따르질 않아.
너는 어떻게 살고 있니? 아기 엄마가 되었다면서 밤하늘에.
오늘의 두 번째 사물은 달콤한 메이플 시럽입니다. 메이플 시럽은 캐나다 동부의 풍부한 산림에서 수령이 250년 이상 된 단풍나무의 수액을 정제하여 만들어지는 캐나다 대표 특산품인데요. 사탕 단풍나무를 지배하는 사람들에게 공식 같은 말인 따뜻한 낮, 시원한 밤이라는 말을 지켜 재배합니다. 나무 수액을 받기에 최적의 시기인 2월부터 3, 4월까지 단풍나무 한 그루당 얻을 수 있는 수액의 양은 38리터에서 95리터 정도로 꽤 많은 양을 얻을 수 있는데요. 밝은 호박색을 띠는 A등급부터 어두운 색의 D등급까지 빛이 통과하는 양을 기준으로 4가지 등급으로 나뉜다고 하네요. 이것은 FDA에서 지정한 무공해 자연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어 사람들에게 자연이 베풀어준 달콤한 선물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어떠한 인공 첨가제나 방부제를 사용하지 않은 100% 순수 원액으로 황산이온, 칼슘, 칼륨 등의 미네랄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메이플 시럽의 단맛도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단맛이면서 단맛을 가지고 있지만 몸에 이로운 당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과유불급, 많이 먹는 것은 오히려 몸에 안 좋겠죠?
사람들은 시럽을 커피나 차 또는 물에 꿀처럼 타서 마시기도 하고 빵 종류와 같이 먹기도 하며 요리할 때 첨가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홍차와 메이플 시럽이 정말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이렇게 장점이 많은 메이플 시럽도 우연히 탄생했는데요. 메이플 시럽의 역사는 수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그 발견에 관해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내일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빰빰빰. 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생각나. 언제부터 내 안에 살았니? 참 많이 웃게 돼 너 때문에 난
이로쿼이족 추장인 옥시스는 이른 3월 사냥을 하기 위해 캠프를 떠납니다. 추장은 캠프를 나서면서 전날 밤 단풍나무에 휙 던져놓았던 도끼를 뽑아내는데요. 그날 하루 동안 상처난 나무에서 똑똑 떨어진 수액은 나무 둥지 바로 옆에 놓여있던 그릇에 들어가게 됩니다. 저녁이 되자 추장의 아내는 우리가 수액이라고 부르는 나무의 물이 그릇에 담겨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녀는 샘에 가는 수고를 덜기 위해 나무물로 저녁을 준비하는데요. 수액을 끓이자 졸아서 시럽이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옥시스 추장은 처음 먹어보는 단풍나무 맛 저녁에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네요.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그 감미료를 메이플 물이라고 불렀고 초기 탐험가와 정착민들이 북아메리카에 도착하자 그들에게 시럽 제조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오늘날 메이플 시럽 제조 기술은 증발법은 물론이고 수액 채취 과정에서 개선했지만 그 무엇도 천연 단풍나무를 이길 수 없다고 하네요. 이렇게 우연히 만들어진 메이플 시럽은 큰 사랑을 받아 미국 뉴욕주의 메이플 박물관까지 만들었습니다.
함께일 때면 조심스레 행복해지고 어쩌다가 네 옆에 앉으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드는 걸. 우연히 눈만 마주쳐도 괜스레 발끝만 보게 되고 조금씩 내 마음이 너에게 가고 있는 걸. 이 세상에 두 사람.
오늘의 사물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오늘은 달콤한 디저트의 탄생을 알아보았는데요. 나와 함께하는 사물의 사소한 탄생 이야기는 아이스크림 콘과 메이플 시럽을 마지막으로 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소하게 탄생한 사물들이라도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되고 큰 행복을 주는 소중한 것이 되었네요. 우리도 작은 존재지만 큰 의미가 있는 소중한 존재가 아닐까요? 사소한 탄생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예송, 기술 이지윤, 진행의 이혜린이었습니다.